아니야?
아, 춥다. 왜 이렇게 춥냐? 아, 밖에 너무 추워. 어? 아, 어제 top 너무 못했어.
야, 그건 정글 탓이야, 정글 탓.
아, 인정. 근데 누나는 어디 계셔?
누나? 왜?
여긴 오랜만에 인사드리려 그랬지.
뭐야, 나 보러 온 거 아니었어?
너는 맨날 소환사협곡에서 보잖아.
그 맞지. 롤은 질병이야.
아, 배고파. 깜짝이야. 강동인 줄 알았네.
뿌뿌, 정근이 왔습니다.
정근이 진짜 오랜만이다. 여전히 귀엽네?
감사합니다.
너 뭐하냐?
나 지금 엽떡 시킬 건데 너네도 같이 먹을래?
허니콤보도.
아, 깜짝이야. 삼촌이 살 거야?
내가 살 거 같냐?
좀 사라. 한심하다, 한심해.
야, 나 마흔이야. 앞자리가 사자로 바뀌면은 몸과 마음과 영혼이 지친다. 그럼 뭐가 지치는 줄 알아? 지갑이 지친다고. 너희는 그냥 허니콤보로 사 먹으면 그만이겠지만 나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외교, 안보적으로 40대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제가 살게요.
그럴래?
네.
외지 감자.
왜 지랄이지? 와, 조합 죽이네.
잘 먹을게. 어? 개매워.
아, 또 엽떡 5단계야?
이거 혜리가 시켰지?
이번엔 내가 안 시켰어.
제가 시켰는데요. 제가 매운 걸 좋아해서요.
너 매운 거 좋아하는구나. 나랑 잘 맞네.
아, 떡볶이 못 먹겠네. 아, 진짜 치킨이나 먹어야겠다.
맛있게 맵네.
맛있게 맵네. 어?
찌찌뽕.
찌찌뽕.
너네 둘이 잘 맞네. 혜리야, 정근이 어때?
아, 삼촌 왜 그래? 정근이 동생이지. 와, 매운 거 잘 먹으니까 매력있네.
제일 형 같아 보이는데.
소시지.
엽떡은 그래도 못 참지. 와, 와, 개맵네.
아, 우리 집 남자들은 저런데 진짜 잘 먹네.
정근이 맨날 놀러와. 맛있다.
아, 너무 매워. 5단계 도대체 왜 먹는 거야?
그니까 내 말이, 너 도대체 왜 먹는 거야? 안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허니콤보의 엽떡 와큐.
아, 와, 매워. 으아, 이거지, 이거. 와.
쟤 변태인가? 고통을 즐기나?
음.
이지 드링킹 한 잔? 아, 살겠다.
와, 왜 엽떡은 5단계까지밖에 없지? 한 100단계까지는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정근아, 나도 같은 생각인데.
찾았던 내 사랑, 내가 찾던 사랑.
야, 100단계는 무슨 5단계도 매워 뒤지겠다.
아유, 저 맵찔이.
야, 너 매우면 그냥 물에 헹궈 먹어.
됐어, 말 시키지 마. 와, 매라.
변태 맞네, 맞아. 저거 변태야.
와, 크러쉬. 아, 와, 가볍게 마시기 좋네.
진짜 잘 먹는다. 좀 끌리는데?
설마 둘이 지금 그린라이트인가? 뭐지?
음. 와. 음.
아, 근데 레드콤보의 엽떡 5단계 완전 꿀조합인데.
정근아, 너도 그걸 아는구나.
누나도요?
미쳤다. 나 나랑 취향 똑같은 사람 처음 봐.
저도 처음 봐요.
찾았다 내 사랑, 내가 찾던 사람.
이 맛에 먹는 건데.
다다다다다다다다.
정근아, 우리 다음 주에 매운 거 먹으러 갈래?
좋아요, 누나. 너무 좋아요. 성공. 혀가 마비됐다. 아, 매워. 아, 매워.
KIKIKI.